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사도행전의 기록에 의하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 번 방문했나요? 아니면 두 번 방문했나요? 세 번과 두 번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 번째 방문할 예정이라고 말합니다. 첫째 방문과 둘째 방문은 언제였나요? 사도행전 18장 11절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사도행전 20장 2절 3절 그 지방으로 지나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 그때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고린도후서 13장 1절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사도행전의 기록에 의하면 바울은 고린도 방문은 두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바울은 제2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에 가서 18개월을 머물며 전도하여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다음 방문은 제3차 전도 여행 때였습니다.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를 거쳐 고린도에 온 바울은 3개월을 머물면서 교회를 굳게 하고 갈라디아서와 로마서를 기록했습니다. 우리가 두 방문 사이에 또 한 번의 방문이 있었다고 본다면 그것은 바울이 에베소에 체류하고 있었던 3년 기간 동안 있었을 것입니다. 만일 두 번째 방문이 실제로 있었다면 그것은 고린도 교회가 고린도전서에 기록한 그의 교훈을 따르기를 거절한 데 원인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이 고집센 무리에 관해 교인들에게 어떻게 경고하고 있나요? 고린도후서 13장 1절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고린도후서 13장은 바울이 기록하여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낸 것 중 마지막이라고 알려진 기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적 타락이라는 심각한 상태가 아직도 교회 일각에 만연했는데 이들은 이전의 편지들과 가능성 있어 보이는 두 번째 방문과 디도의 활동으로도 거의 혹은 전혀 개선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제 이 고집센 무리에 관해 교인들에게 경고합니다. 단 하나 남은 대안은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위로 그들을 단호하고도 엄하게 다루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 의도한 조치를 예상하면서 승인된 유대의 법이면서 그리스도도 언급한 조항을 인용합니다. 이전 방문에서 분명히 바울은 이 반역한 무리를 관대하게 다루면서 그들에게 결정적인 조치를 취하는 일을 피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바울의 연약함으로 심지어는 소심함으로 해석했습니다. 바울은 그 방문을 굴욕적인 경험으로 언급했습니다. 이 반항하던 소수는 바울의 사도적 권위의 증거에 대해 끊임없이 조롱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서 그리스도의 산 편지가 됐다고 할 정도로 진리와 가르침에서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며 신령한 중생을 체험하게 하는데 또한 이적을 행하는데 강했습니다. 그의 사도직에 대한 증거는 그것을 공정하게 시험해 보려는 모든 자에게 분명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리스도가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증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세속적 마음을 지닌 사람들은 그런 증거로는 감동받지 않았습니다. 실상 바울의 원수들은 그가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의 대적들은 위협으로 여겨지도록 의도한 것을 사도에게 감히 이행하라고 했습니다. 세속적인 마음을 지닌 이 교인들은 바울을 쳐다봤을 때 연약하고 하찮은 인간에 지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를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대사로 받아들이기를 거절했습니다. 바울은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자신이 연약하다는 것을 기꺼이 인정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기의 힘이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가 고통과 수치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보다 더 약하고 속절없는 것처럼 보인 분이 지금껏 없었다는 생각으로 위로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는 살아나셔서 지극히 높임을 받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모든 사람은 그분의 수치뿐 아니라 인간의 연약함에서 온전하여지는 그분의 능력에도 참여하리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의 반역자들은 그들의 생각처럼 단순히 약한 바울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난 그리스도를 대해야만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지만 연약한데도 자기 안에서 자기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무엇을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권고하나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믿음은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 변화는 스스로가 제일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이 식으면 당사자들이 제일 확실히 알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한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다고 확신할 수 없으면 관계가 끊어진 것이고 우리는 버리운 자입니다. 그것은 엄중한 경고입니다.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지만 바울의 결론은 부드러운 작별 인사와 마지막 권면 그리고 헤어짐의 인사와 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는 마지막 권면에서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악에서 고린도 교인들을 보호해 줄 그리스도인의 덕성 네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고린도후서 13장 11절 12절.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교인들을 보호해 줄 그리스도인의 덕성 네 가지는 기뻐하라, 온전케 되라, 위로를 받으라, 마음을 같이 하라입니다. 마지막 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각각의 특성과 함께 나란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이란 무엇을 의미하나요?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고린도후서의 마지막 기원은 가장 완벽한 축도로 알려져 있으며 예배 시간의 끝에 축도로 많이 사용됩니다. 바울 당시에 삼위일체라는 용어는 쓰이지 않았으나 바울은 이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교통하심이라는 헬라어는 우리가 잘 아는 코이노니아, 사귐입니다. 그것은 사랑에 근거한 인격적인 사귐입니다. 여기에 나온 신격의 칭호 순서는 마태복음과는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바울 서신에서는 아버지의 이름이 아들의 이름보다 먼저 나옵니다. 여기에는 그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집회를 마칠 때 사용하는 구약의 공식 표현인 아론의 축도도 본질상 삼중적이었습니다. 모든 참 그리스도인 경험의 시금석은 성령을 통한 하나님과의 교제와 교통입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사도행전의 기록에 의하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두 번 방문했습니다. 둘째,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되며 마음을 같이하여 평안을 누리는 삶입니다. 셋째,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성령의 교통하심이라는 헬라어는 우리가 잘 아는 코이노니아, 사귐입니다. 그것은 사랑에 근거한 인격적인 사귐입니다. 감사합니다.